그림 가하나는 가시광선으로 관측한 외부 은하와 퀘이사를 나타낸 것이다. 일단 그림에 나와 있는 외부 은하 봅시다. 가는 모양이 있어. 나선 은하로 딱 보여요. 그죠? 아마 세이퍼트이지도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만 이 문제에서 지금 물어보고 있진 않지만, 근데 나의 경우는 어때? 퀘이사야. 퀘이사. 퀘이사도 은하란 말이지. 너무 멀리 있어서 마치 별처럼 보이는, 별처럼 보이는 은하란 말이야. 은하야, 은하. 음. 가는 불규칙 은하이다. 뭐 딱 봐도 뭐야, 좌표인데 왜 불규칙이야. 나는 항성이다. 항성이라는 건 별이란 뜻인데 별. 별처럼 보인다 그랬지 이건 은하라 그랬습니다. 틀렸어요. 이걸 함정으로 많이 낸단 말이야. 그리고 우주, 탄생, 어, 빅뱅 거의 초기에 은하기 때문에 매우 멀리 있어서 적색 편이가 가장 크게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죠? 우리나라부터 멀어지고 있다. 정답은 답은 이 번이 되겠지. 퀘이사는 별이 아니다. 은하다. 꼭 기억을 하십시오.